조금 붙어서 서주시고요. 기자님들에게 사랑을 가득 담아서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앳하트는 그 하트 포즈가 있지 않나요? 하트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하트 발사! 혹시 그러면 이 사진을 보게 될 팬분들을 향해서 팬분들에게 하트를 발사하는 포즈도 있을까요? 총알 발사! 네, 하나 더 해볼까요? 파이팅하는 포즈? 파이팅! 자, 오늘이 데뷔 날입니다. 저희 앳하트 데뷔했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Plot Twist가 앨범 제목이니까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반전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어떤 반전 매력이 나올까요? 네, 아주 살짝만 오른쪽을 봐주실래요? 이번에는 다 같이 살짝 여기 오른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서 계시니까요. 네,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실게요. 예쁜 얼굴로 하트, 저희는 앳하트입니다. 이름 기억해 주세요. 네, 이번에도 하트 포즈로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아린 씨 조금만 안쪽으로 붙어주세요. 네, 얼굴 가리지 않게 손은 조금 내려주세요. 자, 기자님들 더 요청하실 포즈 있으실까요? 아, 총 포즈도 오른쪽 기자님들이 요청하셨어요. 네. 역시 동일한 포즈로 왼쪽 기자님도 바라봐 주세요. 빵야 빵야. 네, 이제 단체 촬영 마무리해도 될까요? 그럼 단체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고 개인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현 씨 촬영 진행할 테니까요. 나머지 멤버들은 잠깐만 뒤로 빠져주시면 나현 씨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 나현 양은요, 앳하트의 생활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앳하트의 사랑스러운 막내인데요. 통통 튀는, 자, 예쁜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자신만의 시그니처 포즈. 네, 무슨 포즈를 해도 다 예쁘고 귀여워서 따로 포즈가 필요 없지만, 그러면 나현이를 상징하는 나와 어울리는 포즈 있을까요? 인간 비타민입니다. 제가. 네, 왼쪽, 오른쪽도 골고루 바라봐 주세요. 네, 앳하트의 막내 나현 양입니다. 네, 조금 멀리 계신 기자님들도 이따가 바라봐 주세요. 정말 많은 취재진 분들이 오셨어요. 저기 손 흔들고 계신 기자님들도 계시죠? 네, 조금 멀리도 한번 응시해 주세요. 네, 이제 나현 양 개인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서현 양 무대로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멤버 서현 양 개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현 양은 팀에서 컨텐츠 리더에 얼마나 사진에 진심이냐면요. 셀카 사진을 찍을 때 우선 영상으로 찍은 뒤에 캡처를 해서 사용할 만큼 사진 촬영에 열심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서현은 뭐니 뭐니 해도 음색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서현의 보이스는 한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가 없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실게요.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오늘을 위해 준비한 비장의 포즈 있을까요? 네, 이제 뒤편에 계신 기자님들도 촬영 괜찮을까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서현님 수고하셨습니다. 촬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번에는 멤버 미치님 개인 촬영 진행할게요. 나와주세요. 네, 센터에 예쁘게 잘 서주세요. 네, 앳하트의 멤버 미치입니다.
하와이에서 왔는데요. 훌라춤 그리고 발레를 정말 사랑하는 멤버입니다. 현재 팀에서는 에너지 리더를 담당하고 있을 만큼 항상 지치지 않는 밝은 에너지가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네, 벌써 포즈에서도 밝은 에너지가 마음껏 뿜어 나오는데요. 네, 우리 매력적인 미치양 예쁘게 카메라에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른쪽도 살짝 바라봐 주실래요? 네, 하트 모양. 볼하트, 손하트 다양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이 렌즈를 넘어서 이 사진을 보고 있을 팬분들을 향해서 자, 왼쪽 바라볼게요. 네, 상콤한 미치양의 매력이 잘 보이도록 사진에 예쁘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편에 계신 기자님들 따로 추가 요청하실 것 있을까요? 네, 미치양 개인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멤버 봄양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 잘 찾아서 서주시고요. 자, 앳하트의 멤버 봄입니다. 자, 가운데 계신 기자님들 먼저 바라봐 주세요. 멤버 봄은요, 팀에서 보컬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 재능이 뛰어나서 상도 많이 받았고 또 노래에 언제나 진심을 다하는 보컬리스트입니다. 게다가 친화력이 카피바라급이라고요. 네, 서브로 예능 리더를 맡고 있을 만큼 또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멤버입니다. 네, 왼쪽 오른쪽 골고루 잘 돌아보면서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포즈를 참 다양하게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뭐 따로 주문하지 않아도 척척 포즈 장인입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네, 촬영 괜찮을까요? 네, 왼쪽도 괜찮을까요? 뒤편 기자님들도 마무리 되셨으면 여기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봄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케이틀린 양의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에 예쁘게 서주시고요. 정면 카메라 먼저 바라봐 주세요. 멤버 케이틀린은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흥이 굉장히 많고요. 스포츠 활동을 좋아하는 에너제틱한 멤버입니다. 또 앳하트 내에서는 담당하고 있는 영역이 있는데요. 트렌드 리더를 담당하고 있을 만큼 패션 감각이 뛰어나고요. 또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마음이 따뜻한 친구이기도 합니다. 자, 리액션 장인이란 말도 들었는데 리액션 장인다운 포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기자님들 오늘 준비해온 메모리 카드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로 정말 많이 찍어주고 계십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네, 이번에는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기자님들 앳하트의 케이틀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서서히 케이틀린님의 개인 촬영 마무리해도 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케이틀린의 개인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멤버 아린 양 개인 촬영 진행할게요. 무대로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 표시된 지점에 예쁘게 서주시고요. 정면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아린 양은 어릴 때부터 춤추는 걸 좋아해서 여러 무대에 섰을 만큼 Born to be 퍼포먼스 장인인데요. 벌써 안무를 직접 창작할 만큼 재능이 탁월한 멤버입니다. 역시 퍼포머이기 때문에 포즈도 좀 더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아린만의 남다른 포즈 보여주세요. 네, 선이 남다르네요. 자, 오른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계시니까요. 네, 권총 포즈, 하트 포즈, 손인사 포즈. 정말 포토 타임을 1시간 정도 가져도 포즈가 모자라지 않을 것 같은 우리 멤버 하나하나가 많은 포즈를 준비해 오셨습니다. 자, 아린님 개인 촬영 더 진행 안 해도 될까요? 네, 그럼 아린님의 개인 촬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